안녕하세요 여러분, 샤크레이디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오렌지아이엘로우새우가 포란을 했어요. 이 포란한 아이가 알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좀 자세하게 접사를 해봤습니다. 1일부터 23일차까지 영상이에요. 함께 이 아이들이 어떻게 알 관리를 하는지 지켜보실까요? 지금 보이는 영상은 포란한 지 얼마 안 된 영상이에요. 알이 등갑에 있다 배갑으로 내려와서 탱글탱글 주렁주렁 열렸죠. 어미는 혹시나 알이 상할까 계속 탈탈탈 털어주고 있습니다. 포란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땐 알은 노란색 불투명색이었다면 시간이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엷고 투명한 색으로 변하고 시간이 더 지나게 되면 조금 더 진한 투명색으로 변하게 됩니다. 새우들의 방란 일정은 온도와 환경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데요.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방란 일정은 빨라지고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방란 일정은 늦어지게 됩니다. 벌써 포란한 지 18일차가 되었네요. 어느덧 무럭무럭 자란 알은 치새우의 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예쁜 치새우들을 만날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온도의 계산법에 따르면 저희 집은 항상 24도에서 25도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21일에서 23일차가 되면 태어나야 합니다. 이제 곧 태어날 준비가 된 치새우들 기대가 됩니다. 포란한 지 23일차가 되었습니다. 이미 태어난 치새우들은 돌아다니고 있네요. 아쉽게도 방란 장면은 찍지도 못했고요. 남아있는 알수가 몇 개는 없지만 조만간 모두 태어날 것 같습니다. 무사하게 잘 태어나주길 바라면서 오늘도 짧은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 그럼 다음번 영상으로 만날게요. 안녕!